안녕하세요, 김한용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제네시스 GV80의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 보셨을 텐데 가는 곳마다 있어요. 뭐 스타필드를 포함해서 대치동 제네시스 전시장, 코엑스몰, 인천공항, 뭐 백화점 어디서 봤다 그랬지 그때? 세종문화회관에서도 보고 뭐 고급스러운 곳에 딱 어울리는 그런 모습이죠. 아니 근데 현대차 매장에 왜 있는 거예요? 사실 제네시스는 다른 브랜드잖아요. 제네시스 매장에서 팔아야지 뭐 서비스 센터도 좀 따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뭐 람보르기니, 아우디 뭐 이런 거 폭스바겐 전시장에서 팔아도 괜찮은 건가요? 아, 죄송해요. 아니죠, 아니죠. 제가 지금 무슨 말 했습니까? 현대차 영업사원들, 아, 정말 사랑합니다. 아시죠? <laughs> 네. 아, 제네시스는 계속 현대차 매장에서 팔아야죠. 현대차 매장이 얼마나 고급스러운데요. 요즘 고급스러워졌잖아요. 그죠? 어휴. 혹시 그거 아세요? 현대차, 기아차 합치면 영업소가 몇 개인지 혹시 아세요? 모르세요? 스타벅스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체인이잖아요. 매장이 가장 많은. 몇 개 있어요? 우리 옆 건물에 스타벅스 있죠? 우리 앞 건물에도 스타벅스 있어요. 전에 폭스바겐 매장 망한 데도 지금 스타벅스 됐습니다. 지금 뭐 망하면 다 스타벅스로 바뀌어. 그래서 한 건물 건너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어느 정도냐면 지금 서울에 스타벅스 밀도가 미국 뉴욕보다 더 많대. 그래서 2018년 기준으로 보면 1262개. 와, 정말 많긴 많다. 그죠? 그럼 현대기아차는 몇 개 있을까요? 그 엄청난 스타벅스보다 더 많습니다. 1500개가 있어요. 현대차가 800개 있고요. 기아차가 720개 있습니다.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이게 좋은 자리 보면 현대기아차가 꼭 있어요. 스타벅스보다 많다니까? 이 동네에도 지금 보이진 않지만 검색해보면 지금 한 대여섯 개가 주르륵 나와요. 제네시스를 여기서 판다는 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러면 그 중에 한두 개를 제네시스 매장으로 바꾸면 안 되냐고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영업사원분들은 얼마나 싫겠어요. 현대차 볼륨 모델을 팔아야 되는데 제네시스만 팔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 그럼 큰일 나죠. 그러면 제네시스 매장을 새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앞으로 현대차 너네는 제네시스 팔지 마, 그리고 이건 제네시스 매장에서 팔 거야, 이렇게 되면 사실은 그것도 문제입니다. 뭐 영업사원 입장에선 그렇죠. 원래 현대 제네시스였잖아요. 근데 그게 빼앗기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처음부터 조금 잘못 끼워진 단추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지지부진 계속 끌려갈 수는 없어요. 제네시스 브랜드 매장 이제는 따로 나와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용단을 내려야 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영업 노조분들도 앞날을 위해서 우리 같이 상생하자, 이런 생각으로 조금 생각을 좀 바꾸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죠 지금? 아닙니다. 제 영업사원분들은 지금 잘하고 계시고요. 제네시스는 계속 현대차 매장에서 팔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큰일 날 소리를 내가.
오늘 제네시스 디자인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했죠? 제목도 뭐 벤틀리 디자인이잖아. 이거 엉뚱한 얘기만 했네. 제네시스가 벤틀리 디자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뭐 조선 벤틀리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왜 그렇죠? 이거 이상엽 전무 그리고 루크 동커볼케 이분들이 벤틀리에서 바로 오신 분들이니까 당연히 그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분들이 오시고 나서 나온 게 제네시스 G90인데 이거 페이스리프트였고요. G80은 뭐 그 전에 이미 나와 있었던 차고, G70은 참여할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번 GV80이야말로 이분들의 작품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을 겁니다. 디자인 보시면 보시다시피 아주 세련되고 멋집니다. 뭔가 사진빨을 잘 안 받았던 차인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보면 존재감도 아주 대단하고 선도 아주 늘씬합니다. 정말 깜짝 놀랍니다. 벤틀리랑 닮았나요? 한번 보죠. 네, 정면을 보면 느낌 비슷하죠? 여기 보닛이 이렇게 한층 더 올라온 거, 실루엣이 되게 자연스럽게 비슷해요. 특히 헤드램프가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잖아요. 두 개로 갈라져 있는 차 사실 뭐 있어요? 별로 없어요. 헤드램프 두 개로 갈라진 차 뭐 있지? 옛날에 슈마, 그리고 <laughs> 옛날에 투스카니, 투스카니하고? <laughs> 아니 그거 아니고 투스카니. 거의 없습니다. 사실 램프가 이렇게 두 개로 나온 차가 별로 없고, 멀티플라? 멀티플라도 좀 분리되어 있구나. 어쨌든 이게 굉장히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좀 꺼려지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차 중에는 벤틀리 말고는 제네시스밖에 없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물론 뭐 형태가 좀 다르고 제네시스 램프가 조금 더 최신 기술을 필요로 하는 거, 이렇게 얇게 하니까요. 그런 거라는 차이는 좀 있죠. 뭐 어쨌든 정면에서 굉장히 공통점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측면의 윈도우 라인도 보면요, DLO 테두리가 좀 그래요. 이 테두리가 후면에 sun visor하고 이렇게 라인을 맞추는 거, 이것도 아주 세련되기도 했고 아주 재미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GV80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C필러를 약간 좀 애매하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반대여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확실하게 이 벤테이가하고는 다르게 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요. 사실 이렇게 치켜 올라간 거 우리가 산타페에서 많이 봤잖아요. 산타페스럽게 올라간 게 이런 전체적으로 고급차의 느낌에 그렇게 걸맞는 건가 하는 느낌은 살짝 들긴 하는데, 이게 그러면 벤틀리에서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거였냐면 그렇진 않습니다. 벤틀리에 EXP10 스피드 6라는 차가 있죠. 이거 좀 치켜 올려갔거든요. 이렇게 벤틀리도 이런 라인을 이제 쓰는구나 라는 걸 보여주기도 했는데 좀 그렇죠? 좀 닮은 면이 좀 있어 보이죠? 참고로 이 차는 올해 정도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이 마니아들한테 꽤 기대를 모으고 있는 차기도 합니다. 자, 뒷모양은 또 이렇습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램프 있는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게 하는 거, 이것도 좀 벤테이가하고 약간 비슷한 면도 있고, EXP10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든다. 사람들이 필체를 숨기지 못하는 것처럼 디자이너의 디자인체를 숨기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옆에서 봤을 때 그 느낌도 사실 벤틀리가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난을 친 것 같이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 벤틀리에 공통적으로 있거든요. 근데 그 공통적으로 있는 이 수려한 라인이 이 제네시스 GV80에 확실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벤틀리 닮았다 이런 얘기를 듣나 보다. 아니라고? 그러면 딴 차를 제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기 BMW SUV, 이거하고 지금 비슷합니까? 아우디 SUV, 메르세데스 벤츠 SUV. 사실 이게 현대차가 경쟁차로 가져온 차들이거든요. BMW X5 같은 경우 같이 와서 비교 시승도 하고 그러셨는데 여기는 서로 닮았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다르거든요. 정말 다른데 벤틀리랑 제네시스는 뭔가 공통점이 확실히 느껴진다 라는 거고요. 외국인들 반응을 한번 볼까요? 여기 외국인들 반응. 여기 이런 질문이 있어요. 제네시스는 벤틀리가 만든 건가요? <laughs> 그냥 이런다니까. 이게 그만큼 비슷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여기 컬러도 좀 비슷하죠. 컬러도 비슷하다. 요즘 제네시스가 Cardiff Green이라고 해서 약간 이 녹색을 대표 컬러로 내세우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굉장히 생소한 겁니다. 현대차에서 지금까지 녹색 차를 대표 컬러로 내세운 적이 없어요. 이거 사실 벤틀리의 대표 컬러거든요. 이 차도 그렇죠. 저 차도 그렇죠. 사실 재규어도 그래요. 미니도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또 있어요. 이 녹색을 쓰는 회사가 또 있습니다. 롤렉스. 롤렉스 같은 경우도 원래 롤렉스는 스위스 메이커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래요. 독일 사람들이 영국 런던에서 만든 회사입니다. 근데 만들다 보니까 야, 이거 영국은 너무 세금이 많아, <laughs> 너무 비싸, 뭐 이것저것 하는데 돈이 더 많이 들어, 그래서 스위스로 가자 해서, 그래서 독일 사람이 영국에서 만들어서 스위스로 간 회사. 그래서 영국의 그 롤렉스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녹색 그리고 그린색을 메인 컬러로 채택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가만 보면 벤틀리의 그린은 그냥 그린색이 아니라 British Racing Green이에요. Racing green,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영국 레이싱카는 원래 그린색을 국가 컬러로 쓰고 있어서 그린색인 겁니다. 국가 컬러 다 알고 있죠? 프랑스는 파란색, 이태리는 빨간색, 영국은 녹색, 독일은 은색. 독일이 은색이 아니라 원래 독일은 흰색이에요. 레이싱 경기에서 메르세데스 벤츠가 무게 규정을 살짝 넘었습니다. 살짝 넘어서 레이싱하는 그날 이 레이스를 참가하지 못하게 됐어요. 참가하지 못하게 되니까 이거 어떡하지? 라고 하고서 페인트를 그 자리에서 사포로 다 깎아냈습니다. 다 깎아내서 <laughs> 은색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은색 차체로 레이싱에서 우승하게 되고 그 race car를 Silver Arrow라고 부르게 되면서 은색 화살이라는 얘기죠. Silver Arrow라는 말을 붙이게 되면서 그 이후로 독일의 race car는 다 은색이 됐죠. 이렇게 해서 멀리서 차를 봐도 그게 무슨 어느 나라 차인지를 알 수 있게 이렇게 한 거죠. 요즘 F1 경기는 되게 뭐 그 선수가 어떻게 무슨 표정을 짓고 있는지까지 다 중계되지만 그땐 저기서 이렇게 달리는 걸 멀리서 봐야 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컬러인지 차체 색깔로 구분하지 않으면 서로 알 수가 없게 됐던 거죠. 근데 그게 사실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얘기도 하는데 정확한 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아까 실제로 보면 깜짝 놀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늘씬하고 스포티해 보여서 놀라는 거 물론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좀 작아서 놀라는 것도 있습니다. 실제로 GV80 보면요, 벤테이가보다 한 단계 작은 차입니다. 차체 길이도 작고요, 높이도 작고요, 휠베이스도 작아요, 폭도 작고요. 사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GV90이 나와야 이 사이즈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V80 실제로 보고서 산타페랑 비슷한 크기의 차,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왜냐하면 산타페는 전륜구동이니까 그만큼 승객실을 굉장히 넓게 뽑을 수 있었고, 이번 GV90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 그리고 보닛이 굉장히 긴 차여서 상대적으로 승객석이 작게 느껴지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산타페보다 넓으냐고? 그게 좀 애매합니다. 산타페보다 <laughs> 좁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크기 때문에 GV80을 사실 필요는 없지 않나. 산타페도 충분히 괜찮고, 뭐 소렌토는 조금 더 크고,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제네시스 GV80 나오고 나서 일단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나오고부터 주가도 좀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닌가? 주가 지금 갑자기 점프한 게 이거 제네시스 때문 아니에요? 실적이 높아서 그런가? 아니, 그것도 있겠지만 엘리엇이 사라진 거 이번에 밝혀졌잖아요. 그동안 엘리엇이 뭐 현대차의 지배구조를 가지고서 감나라 판나라 뭐 이러면서 온갖 뭔가 얘기들을 했었거든요. 여기는 사실 그 당시에 김상조, 죄송합니다. 김상조. 일단 그 당시에 이제 공정위 위원장께서 이제 현대차에다가 압박했던 그 부분이 있었고, 그때 엘리엇이 도움을 준 건지 해를 준 건지 모르겠는 그 애매한 행동을 몇 가지를 했어요. 그 행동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아무튼 그때 엘리엇이 현대차의 지배구조 변화를 요구하면서 현대차의 리스크로 작용했던 것이 좀 이렇게 팔고 나가면서 현대차 리스크 해소가 됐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네시스 GV80 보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는 디자인이나 아니면 성능이나 모든 면에서 예전 같으면 싸고 조금 참고 타는 차였다면 이제는 결코 싸지 않고, 그리고 외국 자동차들 수입차하고 비교해도 전혀 손색 없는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